어, 어,
오빠, 일어나. 아침 먹고 출근해야지.
어? 여보, 오늘 토요일이야. 회사 가는 날 아니야.
아, 미안. 오늘 토요일이구나. 요즘 정신이 없어서 깜빡했네. 아침 준비한 거 아까운데 이거 먹고 다시 자면 안 돼?
알겠어. 정신 좀 차리고 부엌으로 나갈게.
오빠 나왔어? 식탁에 잠깐 앉아있어. 10분이면 다 될 것 같아.
근데 여보, 나 이상한 꿈 꿨다?
이상한 꿈? 무슨 꿈인데?
몽중몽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?
몽중몽? 그거 꿈에서 꿈을 꾸는 거 아니야? 그게 가능해?
어, 가능하더라. 나도 오늘 꿈속에서 꿈을 꿨다니까? 근데 그 꿈속의 꿈에서 돌아가신 외할머니가 나온 거야.
오빠 외할머니 고등학교 때 돌아가셨다고 하지 않았어? 갑자기 꿈에 왜 나타나셨대?
나도 잘 모르겠어. 꿈속에서 내가 옛날 외할머니 집에 있고 할머니가 나를 반기고 있었어.
미우야, 우리 손주 잘 지내고 있었어? 할미가 너무 보고 싶었어.
어, 외할머니. 정말 외할머니예요?
그래요, 이놈아, 할미야. 벌써 할미 얼굴도 까먹은 거야? 아이고, 내 새끼. 어렸을 때랑 똑같네, 똑같아.
할머니 잘 지내셨어요? 저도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.
미우야, 배고프지? 할미가 우리 미우 주려고 치킨 시켜놨어. 미우 치킨 좋아했잖아. 어이, 앉아 먹자.
치킨이요? 우와, 맛있겠다. 할머니도 치킨 좋아하시잖아요. 같이 먹어요.
얼른 먹어. 엄마랑 아빠는 다 잘 있지?
엄마랑 아빠는 잘 지내고 계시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맞다, 할머니. 저 결혼도 했어요.
우리 강아지가 벌써 결혼도 했어? 결혼 생활은 좀 어때? 이 닭다리 먹으면서 할미한테 천천히 말해줘.
와, 닭다리 엄청 크다. 잘 먹겠습니다, 할머니.
미우야, 미우야, 일어나봐.
어, 엄마?
자는데 왜 이렇게 숨 넘어갈 것처럼 캑캑거리는 거야? 무슨 안 좋은 꿈이라도 꿨어?
엄마가 우리 집에는 웬일이야?
너 요즘 힘들어하니까 걱정돼서 와봤지.
맞다, 엄마. 나 방금 꿈에 돌아가신 외할머니가 나왔어.
외할머니가? 혹시 꿈에서 할머니가 로또 번호 같은 거 안 알려주디?
그런 번호는 안 알려주시고 대신 치킨 시켜주셨어. 나 먹으라고.
뭐? 할머니가 치킨을 주셨다고? 그래서 그거 먹었니?
아니, 못 먹었지. 한 입 먹으려는데 그때 엄마가 깨운 거야. 오랜만에 할머니랑 치킨 먹나 했는데 아쉽다.
큰일 날 소리 하지 마. 꿈속에서 죽은 사람이 건네는 음식 함부로 먹는 거 아니야.
왜? 할머니가 주신 것도?
죽은 사람이 꿈에서 주는 음식은 저승에 있는 망자가 외로움 때문에 저승으로 데려오고 싶은 사람에게 꿈에 나타나 음식을 주는 거란 말이야. 할머니가 살아계셨을 때 치킨 좋아하셔서 매년 할머니 제사상에 치킨 올라가잖아. 기억 안 나?
헐, 그러네.
오빠, 일어나. 아침 먹고 출근해야지.
그렇게 자기가 깨워줘서 그 꿈에서 깬 거야. 나는 분명히 잠에서 외할머니 꿈을 꿔서 현실에서 엄마랑 대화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현실이라고 생각했던 엄마랑 대화하고 있는 상황도 꿈이었던 거지. 나 태어나서 꿈속에서 꿈꿔본 거 처음이다? 실제로 몽중몽 경험해보니까 이거 기분 엄청 이상하네.
아, 그랬구나.
<laughs> 자, 오늘 아침은 햄버거 맛있게 먹어, 오빠.
어? 햄버거?
그리고 아침부터 무슨 그런 소름 끼치는 얘기를 하고 그래. 그런 거 다 미신이야. 요즘도 그런 미신 믿는 사람이 어딨어. 다 어르신들이나 그런 미신 믿는 거지. 얼른 햄버거 먹고 다시 잠이나 자세요.
여보, 미안해. 정말 미안해.
오빠, 갑자기 왜 울고 그래? 설마 아침부터 햄버거 해줘서 감동받은 거야? 그만 울고 얼른 한 입 먹어봐.
여보.
빨리 한 입 먹어보라니까. 나 화낸다.
이 햄버거 내가 자기 제사상에 올리는 햄버거잖아. 자기가 살아있을 때 제일 좋아했던 거라서.
무슨 소리야, 오빠? 아직 잠 덜 깼어? 왜 그래? 빨리 햄버거나 먹어.
내가 방금 꿈 얘기하면서 엄마가 했다고 한 말 기억나? 저승에 있는 망자가 외로움 때문에 저승으로 데려오고 싶은 사람에게 꿈에 나타나 음식을 준다고 한 거. 이 햄버거를 보는 순간 지금 이것도 다 꿈이고 자기가 1년 전에 죽었던 사실도 다 깨달았어.
어머, 이번에도 들킨 거야? 오빠, 나 외로워. 오빠가 결혼하기 전에 나한테 항상 했던 말 기억 안 나? 우리 죽어도 같이 죽자고. 이제 내가 죽었다고 마음이 변한 거야? 나 사랑한다고 했잖아. 오빠, 너무 보고 싶어.
여보, 미안해. 나라도 자기 몫까지 열심히 살게. 그러니까 이제 날 좀 내버려두면 안 될까? 제발 살려줘.
이번에도 어머님 때문에 실패했네. 어머님한테 먼저 찾아가야 되나? 오빠, 다음에 다른 방식으로 또 올게. 잘 지내고 있어. 사랑해.
또 이 꿈이야? 이게 도대체 몇 번째야? 여보, 제발 내 꿈에 그만 좀 나와. 나 미쳐버릴 것 같단 말이야. 제발.